Hello everyone! 와, 우리 친구들 어서 어서 오세요. 오늘도 우후, 훈장님의 거짓말 샤이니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아이쿠나, 이게 웬일이야. 서당의 세상에 이 지각생들이 있다고 하지 뭡니까? 그 지각생들의 얼굴을 한번 보실까요? 자, 첫 번째 장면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일찍들 왔구나. 어서들 들어오너라. 응? 으아! 이제부터 공부를 시작한다. 하늘 천 땅지, 하늘 천 땅지, 거물현 누를 황, 거물현 누를 황, 날, 일, 달월, 촬영, 기울측, 별징, 잘수, 별열, 베풀장. 얼씨구, 이력이 났구나. 이력이 났어. 일 년이 넘도록 제 시간에 오는 날이 없으니. <clears throat>
아이쿠, 이를 어째요. 정말 이 세 명의 말썽꾸러기들 늦고야 말았는데요. 우와, 아니 오늘이 처음이 아닌 것 같아요. 늦은 게. 그래서 이 훈장님 화가 나서 외치십니다. 이 녀석들 오늘은 무슨 핑계를 댈 텐고? 라고요. 그래서 무슨 핑계를 댈 텐고. 우리 친구들도 가끔씩 뭐 잘못하고는 핑계 댈 때 있죠. 사실 선생님도 있었거든요. 자, 이렇게 우리가 대는 핑계는 영어로 excuse, excuse 이렇게 말을 한답니다. E X C U S E, excuse, 핑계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녀석들 오늘은 무슨 핑계를 댈 텐고? 이러한 말, 내 핑계는 뭐니? What's your excuse? 이렇게 물어보면 된답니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What's your excuse? 다시 한 번 더. What's your excuse? 완전히 잘 따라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오늘은 무슨 핑계를 댈 텐고? 라고 해서 오늘 today를 넣어서 말해보도록 할게요. What's your excuse today?
다시 한 번 더. What's your excuse today? Very, very good. 완전 잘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거 뭐가 없을까? 음. 아, 그래. Today 대신에 이번에는 이라고 해서 this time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What's your excuse this time? 이렇게 말하면 돼요. 따라해 보도록 하죠. What's your excuse this time? 아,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다. 정말 훈장님 같아요. This time. 완전 잘하는데, 그쵸? 자, 이제는요, 샤이니 선생님 혼자서 요거 하니까 심심해요. 우리 친구 까비를 불러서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까비야, 어서 와, 어서, 어서. 아, 까비가 왜 안 와? He's not here yet. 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아, 저기 오네. 야, 너 또 오늘은 무슨 핑계를 댈 거야? What's your excuse today?
Shiny, I'm so sorry I'm late. I was sick this morning.
아휴, 정말 일찍 좀 다녀. 자, 이러다가 그 다음 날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근데 또 안 오는 거예요. 아휴, 얘 정말. 어휴, 아휴, 저기 온다.
Shiny, I'm so sorry.
야! 너 이번에는 무슨 핑계를 댈 거야? What's your excuse this time?
일찍 오려고 했는데.
하, 됐다, 됐어. 면.
잘못했습니다, 스승님.
아야, 아야, 이렇게 혼나면서 한 아이가 말하죠. 어, 원장님, 잘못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뛰나요? 맞을 때 아프니까. 그렇죠? 자, 잘못했다라고 우리가 사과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친구들도 대부분 착한 거 알아. 근데 가끔씩은 말썽을 부리잖아요. 그렇죠? 부모님한테 혹은 선생님한테 혼날 때 용서를 빌어야 되잖아요. 잘못했다고 말해야 되잖아요. 그때 할 수 있는 말이죠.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자, you can say I'm sorry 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데 너무나 죄송한 게 많을 때는 I am terribly sorry 이렇게 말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Terribly 라고 하면요, 정말 끔찍히, 많이도 이러한 뜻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I'm terribly sorry. <gasps> 너무나 잘못했습니다. 이러한 말이 되거든요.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할까요? 아, 아, I'm terribly sorry.
다시 한 번 더요. I'm terribly sorry. 와, 완전 완전 잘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조금 더 많은 표현들 배워보도록 할게요. 잘못했다라고 할 때 그건 다 제 잘못이에요 라고 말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It's my fault 라고 할 수 있습니다. Fault, F A U L T 라고 하면요. 잘못이라는 뜻이거든요. It's my fault, 제 잘못입니다. 이러한 뜻이 되겠죠. 따라해 볼게요. Oh, it's my fault. One more time. It's my fault. Very good. 또는요, 사과하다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말할 수도 있는데요. Apologize. Apologize. 조금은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습니다. A P O L O G I Z E 하면요. Apologize. Apologize. 이렇게 돼서 사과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I apologize 하면 제가 사과드려요. 사과드려요. 이러한 말이 되겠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 apologize. One more time. I apologize. Very good. 자, 그렇다면 우리 까비와 신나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role play를 해보도록 할게요. 까비! 어머, 어, 애기가 왜 울지? 어, who made the baby cry? 애기 누가 울렸어? 어?
It's me. I'm sorry. It's my fault.
아, 정말. 그리고 너 왜 이렇게 늦었어? Do you know what time it is now?
I apologize for being late.
너희 녀석들, 책 읽는 곳에는 관심이 없고 장난에만 관심이 있으니 언제 철이 들겠느냐. 옛 선현의 말씀에 고진감래라 했거늘 다시 말하면 쓰고 괴로운 고통을 이겨내면 좋은 시절이 온다는 말이다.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달다, 달다, 달다. 단 것은 꿀. 어? 어? 어?
아이쿠, 이를 어째 계속해서 혼나는 우리 학생들입니다. 훈장님이 정말 단단히 화가 나셨나 봐요. 아이들을 계속 꾸짖으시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들 언제나 저리들 셈이냐? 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죠? 있는 거 다 알아요. 자, 언제나 저리들 셈이냐 라고 하는 말 다시 말하면 언제 다 클래? 어, 언제 커서 그렇게 말썽 안 부릴래? 이러한 말이잖아요. 너 언제 클래? When will you grow up? 이렇게 부를 수 있답니다. Grow up 하면 정말 말 그대로 grow up, 이렇게 자라다 라는 뜻이거든요. When will you grow up? When will you grow up? 따라해 볼까요? 어, when will you grow up? One more time. When will you grow up? Very, very good. 아주 잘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grow up 이용해서 또 다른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나는 나중에 커서 영화배우가 되고 싶어. 이렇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be a movie star when I grow up. 이렇게요. I want to be a movie star when I grow up. Very good. 이제는 내 얘기가 아니라 어떤 남자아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남자니까 he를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he wants to be a teacher when he grows up 하면 그는 커서 선생님이 되고 싶어 합니다. 이란 얘기죠. 따라해 볼게요. He wants to be a teacher when he grows up. One more time. He wants to be a teacher when he grows up. 와, 너무나 잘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친구 까비를 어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까비야! 까비야, 너는 자라면 뭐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I want to be a movie star when I grow up. 와, 그래? 그렇다면 네 동생은 어떻고? How about your brother?
He wants to be a teacher when he grows up. 그런데 공부를 해야 말이지.
어, 그거 참 문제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도 샤이니 선생님과 공부 열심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지각생 중에 하나 아주 똘똘이 친구가 있다고 하는데요. 훈장 선생님이 이 꿀을 좋아한다는 것을 어떻게 감지한다고 눈치친다고 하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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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우리 훈장 선생님은 어떡하시나 참으로 재미있는 이야기가 또 펼쳐질 것 같답니다. 우리 친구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선생님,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